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늘의 천국과 내일의 천국이 됩니다. 아, 우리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에게는 명절이 있습니다. 신앙의 명절이 있습니다. 부활절, 추수감사절, 또 성탄절은 그 명절의 그 개성이 굉장히 뚜렷합니다. 그러게 목회자인 제가 설교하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명절 중에 이 종려주일, 종려주일은 그 개성이 굉장히 좀 별다릅니다. 그러기에 목회자로서 설교할 때 참 어렵습니다. 오늘도 기도해 주시는 중에 그 내용이 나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올라올 때 환호합니다. 기뻐합니다. 축하합니다. 기쁨으로 맞이합니다. 왕으로 맞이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올라갈 때는 그건 죽음의 길입니다. 고난의 길입니다. 예수님께 고통의 길이 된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럼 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환호하며 기뻐하며 맞이하는가입니다. 자신들의 정치적 메시아입니다. 경제적 메시아입니다. 당시에 로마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자신들을 그 로마 지배에서 해방시켜주고 그들의 가난과 궁핍함에서 어려움에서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들은 오늘 성경 본문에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그렇게 환호하며 맞아들이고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그 요구, 그 환호 응답하실 수가 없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죄에서 구해달라고 하지만 그 호산나는 예수님에게는 죄의 구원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치적이고 경제적인 그 구원이라는 겁니다. 그러게 대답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기에 이렇게 환호하던 그들이, 그 예수님을 맞이하던 그들이 일주일도 안 돼서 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이 종려주일은 극단적 반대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환호했지만 나중에 그 예수를 경멸합니다. 그 예수를 왕이라고 했지만 그 예수를 조롱하며 십자가에 죽인다는 겁니다. 예수님 자신도 나귀 타고 올라가시면서 옆에서 백성들이 환호하는 소리를 들으시면서 예수님 마음속에도 괴리감이 들었을 것입니다. 어떤 괴리감이 들었냐면 지금은 환호하지만 내가 저들에 의해서 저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는 그 소리로 변절할 것이라는 겁니다. 왜 그러면 이러한 반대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가입니다. 구 절입니다. 구 절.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라. 오늘 성경 말씀을 보시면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달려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찾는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셨다는 겁니다. 그 기적을 보고 지금 유대 백성들이 예수님께 달려가고 있는 겁니다. 찾아 나오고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십니다. 죽은 자를 살리십니다. 우리는 죽은 자를 살려내지 못합니다. 근데 예수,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려내신 이유는 뭐냐면 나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성경은 그것을 기적이라고 표현합니다. 다른 말로 시메온, 사인이라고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되는 걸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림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이 되니까 나를 믿으라는 겁니다. 나를 믿으라는 겁니다. 그 목적이 이루어집니다. 십일 절, 십일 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누구를 믿더라? 예수를 믿더라. 기적이 좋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기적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나는 하나님이니까 나를 믿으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 많은 사람들이 그 나사로의 기적을 보고 예수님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믿었습니다. 그러기에 기적은 선한 것입니다. 기적은 은혜적인 것입니다. 기적은 우리에게 믿음을 준다는 그 말씀이 됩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십삼 절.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자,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 예수님을 맞으러 나왔는데 호산나 호산나 합니다. 우리를 구하소서, 우리를 구하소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를 로마의 압제에서 구해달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유대인들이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었는가 합니다. 역사적 배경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이백 년 전에 당시 이스라엘은 오시기 이백 년 전에 이스라엘은 시리아의 식민지였습니다. 근데 시리아의 식민지였을 때 마카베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마카베오라는 사람이 시리아하고 전쟁을 했습니다. 독립전쟁을 했습니다. 그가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백 년 전에 그 예루살렘에 흰말을 타고 백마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했습니다. 그때 수많은 예루살렘 사람들이 나와서 종려 가지 나무를 들고 호산나 호산나 했습니다. 우리를 구원했다는 겁니다. 그를 하나의 독립운동의 영웅으로 맞이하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맞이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유대인들이 지키는 명절 하누카, 하네카의 기원이 된다는 말씀이 됩니다.
이백 년이 지난 다음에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유대인들이 똑같이 환영합니다. 종려나무 그 가지를 들었습니다. 똑같이 외쳤습니다. 호산나 호산나입니다. 이스라엘 왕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나사로의 죽음의 부활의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어떻게 오해하고 있냐면 우리를 정치, 경제 어려움에서 해방할 메시아라는 겁니다. 우리의 왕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요한은 다시 한번 이걸 강조합니다. 십팔 절, 십팔 절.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으면 이 표적을 행하심을 들었습니다. 성경은 다시 한번 가르쳐줍니다. 왜 수많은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맞아들였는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기적을 봤다는 겁니다. 죽은 자가 살아났다는 겁니다. 이걸 요한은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나사로의 기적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왕으로 맞아들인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땅의 왕이 아니십니다. 그들이 호산나 호산나 외쳤지만 그 음성을 거절하셨습니다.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러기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렇게 크게 소리 외치던 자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소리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기적을 나타내십니다. 우리 가운데 그런 간증이 많습니다. 나는 이런 기적으로, 이런 신비한 체험으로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 일은 정말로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누구도 해결해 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나는 그 일을 해결했습니다. 그러기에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 이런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도 기적을 주십니다. 믿음이 있습니다. 신앙생활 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분명히 베풀어 주십니다. 때로는 좋은 믿음 갖고 있지만 하나님이 그의 삶을 다른 방향으로 또는 하나님 목적하시는 곳으로 이끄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히 기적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기적은 심각한 부작용이 있다는 겁니다. 기적을 계속 추구할 때 그 기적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예수를 믿지만 유대인들처럼 예수를 십자가 못 박아 죽이라고 소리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제가 본 분의 그런, 본, 본 분 중에 그런 분이 있었습니다. 기적으로 예수를 믿었습니다. 뜨겁게 신앙생활했습니다. 그런데 계속 기적을 추구합니다. 그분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기적이 있어야만 믿음이 있다는 겁니다. 기적이 나타나면 믿음이 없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신앙생활하면서 계속 기적을 추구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죄송한 얘기지만 기적이 없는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기적이 없는 신자는 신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나질 때 자신의 믿음이 없다고 생각했기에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불안하게 생각했습니다. 언제나 불안하게 생각했습니다. 불안과 걱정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봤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런데 또 다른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그것만 부작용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부인하게 됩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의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요한은 지금 이 종려주일에 중요하게 강조하는 게 뭐냐면 예수님이 뭘 탔다? 나귀 새끼 타고 오셨다는 걸 강조하는 겁니다. 제가 오늘 스가랴서 구 장 구 절 말씀도 메시아가 오시는데 어린 나귀 새끼를 탄다고 강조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카베오는 뭘 탔습니까? 말을 탔습니다. 흰말을 탔습니다. 말과 나귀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말은 당당한 겁니다. 말은 힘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땅은 말을 키우지 않습니다. 말은 수입해 왔습니다. 애굽에서 수입했습니다. 저 아라비아에서 수입해 왔습니다. 말은 왕이 타는 겁니다. 힘 있는 겁니다. 능력이 있는 겁니다. 나귀 새끼는 누구든지 살 수 있습니다. 그러게 지금 성경은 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냐면 유대인들이나 제자들은 예수님이 나귀 타고 예루살렘 입성하실 때 이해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호산나 호산나 종려나무가지 흔들 때 뭘 타고 올라와야 되냐면 백마를 타고 올라와야 됐습니다. 말을 타고 올라오셔야 됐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올라오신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제자들은 이걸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맞이하지만 그걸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바로 기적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이렇다는 겁니다. 오늘도 기적을 추구할 때 우리들은 이 세상에서 특별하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적을 추구하는 신자들의 특징은 뭐냐면 죄의 용서보다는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을 추구합니다. 기적을 추구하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하늘나라의 소망보다는 이 땅의 소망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복을 강조합니다. 축복을 강조합니다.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강조될 때 문제가 뭐가 생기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사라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 사라진다는 겁니다. 이게 무섭다는 말씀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예를 듭니다. 중국의 주나라에 어진이라는 신하가 있었습니다. 그가 나라를, 가난한 나라를 크게 부강하게 세웠습니다.
근데 하루는 임금이 어진을 불러서 불평을 합니다. 나라가 기적적으로 잘 살게 됐다면 내가 지금 대나무 젓가락을 쓰는데 상아 젓가락을 써야 되지 않겠느냐. 상아 젓가락을 올려놓으라는 겁니다. 그러자 어진이 근심하면서 두문부출합니다. 동료 신하들이 찾아가서 묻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게 걱정하는가? 가난할 때는 대나무 젓가락 썼습니다. 근데 왕이 지금 상아 젓가락을 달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상아 젓가락 다음에는 금 그릇이요. 금 그릇 다음에는 산의 진미요. 산의 진미 다음에는 금으로 만든 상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아방궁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라는 망하고 백성은 고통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미래를 보는 겁니다. 앞을 보는 겁니다. 왕이 초심을 잃었다는 겁니다. 왕이 근본을 잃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기적을 추구할 때 그 기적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주심입니다. 그러나 그 기적을 계속적으로 추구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어진은 말하는 겁니다. 가난할 때 나무젓가락으로 만족했다는 겁니다. 한 번의 기적에 만족하면 나무젓가락에 만족합니다. 그러나 계속되는 기적으로는 대나무젓가락에 만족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망한다고 그렇게 예를 듭니다. 그리고 십육 절 보세요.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을 생각났더라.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겁니다. 제자들은, 유대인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예수님이 흰말을 타지 않고 나귀 새끼 타고 오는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야 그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았다는 겁니다. 뭡니까? 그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죄 용서를 위해 오셨다는 겁니다. 그걸 이해했다고 성경 분명하게 가르쳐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받으신 후에 예수를 이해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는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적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우리들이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싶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그의 십자가의 사건과 죽음과 부활과 승천을 통해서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알게 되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신앙의 가장 중요한 잣대가 있습니다.
근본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 교단이 세 가지를 갖고 있습니다. 성경을 가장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신앙 고백입니다. 성경이 있지만 신앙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polity가 있습니다. 교회 Book of Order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사는 사람들은 신앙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신앙 고백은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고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서 오늘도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예배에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이런 얘기를 귀에 흘려 듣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신앙 고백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마음속에 되뇌이시고 여러분의 삶에 적용시켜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우리 교인 중에 한 분에게 들은 얘기입니다. 어려운 일 당했습니다. 힘든 일 당했습니다. 고통스러운 일 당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사도신경을 고백했다고 말합니다. 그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에 그 어려움에서, 그 힘든 것에서 벗어났다고 말씀합니다. 이게 신앙 고백입니다. 오늘도 문제는 뭐냐면 많은 신자들은 신앙 고백을 교리라고 얘기합니다. 신학으로 얘기합니다. 그리고 무시합니다. 심지어 어떤 목사는 신앙 고백 필요 없다는 겁니다. 성령 체험하고 기적 체험하고 살면 신앙 고백과 같은 거 필요 없다고 얘기합니다. 한국의 초대형 교회가 목사가 얘기하는 겁니다. 저는 그를 공격하고 싶진 않습니다. 비난하고 싶진 않습니다. 그러나 그는 틀렸다는 겁니다. 왜 우리가 이천 년 신앙생활하면서 왜 교회가 신앙을 고백하는가입니다. 성경을 근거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고 하나님이 누구고 성령이 누구인지를 여러분 스스로가 삶을 통해서 만들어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고백을 할 때 우리는 신자답게 사는 겁니다. 그 고백이 오늘 우리의 삶을 천국으로 만들어갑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그 고백하며 살아갈 때 오늘 눈물 나고 아프고 괴롭고 힘들고 가난하지만 그 신앙 고백으로 하루하루 살아가면 그 하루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이고 그리스도가 오늘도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것이고 성령 하나님께서 간섭하시는 것을 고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팔복을 읽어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팔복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덟 가지 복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여러 우리들의 신앙 고백에 따라 살아간다면 팔복도 되겠지만 오늘 우리의 삶이 천국으로 변합니다. 천국으로 변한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오늘 말씀 마태복음 다시 한번 봅니다. 마태복음 이 말씀은 성경 펴시고 성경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심령이 가난하면, 마음이 가난하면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천국이 언제 그 시제가 뭐냐면 현재형입니다. 그러니까 너가 오늘 심령이 가난하면 천국이 오늘 너의 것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십 절 보시기 바랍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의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어려움과 힘든 것을 당하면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는데 이 말씀도 현재형입니다. 자, 저 보세요. 팔복은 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그런데 삼 절하고 십 절은, 삼 절하고 십 절은 시제가 같습니다. 천국이 오늘 너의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너의 것이라는 겁니다. 성경을 해석할 때 샌드위치로 해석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건 성경학자들이 쓰는 방법인데 앞에 절과 뒤에 절이 같으면 그 절을 같이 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샌드위치 먹을 때 위에 빵하고 밑에 빵이 같습니까? 틀립니까? 같죠? White, white이고 wheat, wheat입니다. 어떤 사람은 화이트를 먹고 wheat로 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보는 겁니다. 그런데 삼 절하고 십 절을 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냐면 너희들이 심령이 가난하면 천국이 지금 너희 것이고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어려움을 당하고 살면 천국이 지금 너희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이 삼 절과 십 절은 같은 시제라는 겁니다. 그런데 샌드위치를 먹을 때 그 안에 내용물이 있습니다. 햄도 있고 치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내용물이 있습니다. 근데 그 빵에 의해서 안에 내용물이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사 절부터 구 절까지, 사 절부터 구 절까지 읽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여기에 여섯 개의 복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복은, 이 축복은 모두가 미래형입니다. 미래형입니다. 그러게 제가 이렇게 의역해서 읽어드립니다. 사 절과 구 절을.
우리는 미래의 천국에서 죽은 다음에 위로를 받습니다. 우리는 하늘나라 가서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난 후에 배가 부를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난 후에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다음에 천국에 가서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을 받을 것입니다. 뭘 말씀합니까? 팔복인데 오늘 받는 복이 아니라는 겁니다. 언제? 언제? 하늘나라 가서 우리에게 주어질 복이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금 성경은 뭘 가르쳐주고 있냐면 우리에게 두 개의 천국이 있다는 겁니다. 두 개의 천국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는 곳이 천국입니다. 그 천국이 있고 우리에게 장차 주어질 미래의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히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냐면 너가 오늘을 천국으로 살면 너의 미래도 천국이라는 겁니다. 오늘 너가 오늘 지옥으로 살면서 미래가 천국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께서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삼 절과 십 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심령이 가난하면 천국이 너의 것이라는 겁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받으면 천국이 너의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너가 오늘도 여러 가지 모양으로 살아가겠지만 그리고 장차 하늘나라 가서 받을 복이 이것이라고 분명히 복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천국은 오늘 있는 겁니다. 오늘 있는 겁니다. 천국은 미래적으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제가 이렇게 예를 듭니다. 제가 한국에서 미국에 올 때 우리 한국 국민소득이 이천 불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한국은 국민소득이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 이만 칠천 불입니다. 몇 배나 부자가 됐습니까? 열세 배 아니면 열네 배 정도 부자가 됐습니다. 엄청나게 잘 사는 겁니다. 몇십 년 사이에. 그때 제가 미국 올 때 미국의 국민소득, 소득은 만 사천 불이었습니다. 지금 미국 국민소득 오만 칠천 불입니다. 네 배나 잘 사는 겁니다. 근데 제가 미국 와서 첫날 들은 얘기입니다. 우리 아버님 따라 나가서 우리 아버님 친구를 만나서 들은 얘기인데 그분이 그때 처음 한 얘기가 지금도 귀에 생생합니다. 미국 북일 경기가 엉망이라는 겁니다. 경기가 안 좋다는 겁니다. 육십 년대는 경기가 참 좋았는데 지금은 너무 힘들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제가 지금 미국 살면서 몇십 년 살면서 한 번도 살만하다, <laughs> 경기 좋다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 한 번도 그 얘기를 안 합니다. 우린 지금도 미국 살면서 참 어렵다, 힘들다. 근데 미국은 지금 한 몇십 년 동안 네 배나 잘 사는 국가가 됐습니다.
한국은 몇 배? 열세 배 아니면 열네 배입니다. 엄청나게 잘 사는 겁니다. 근데 지금 한국은 지금 도저히 못 살겠다고 말합니다. 경기가 안 좋아서 못 살겠다고 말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뭘 말씀드리냐면 이해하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양해하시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지금 천국이 하나님이 갖다 줘도 여러분 천국으로 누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천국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천국으로 살아갑니다. 열세 배나 잘 삽니다. 네 배나 잘 삽니다. 그럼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떤 분은 그건 경제죠. 아닙니다. 우리가 잘 살 때도 있었습니다. 못 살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열세 배 잘 살고 있습니다. 네 배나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천국으로 누리지 못합니다. 여러분에게 이미 천국이 주어졌습니다. 그러기에 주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심령이 가난하면 천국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이 정말로 가난해지셨습니까? 그러면 천국이 있다는 겁니다. 너희들이 나를 위해서 어려움 당한다면, 정말로 당했다면 그 안에 천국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천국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걸 주님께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너에게 주어질 복이 있다는 겁니다. 하늘나라의 상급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산상수훈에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슬프게 살으라는 겁니다. 너가 슬프게 살아야 하늘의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죄를 애통하게 여기라는 겁니다. 온유하라는 겁니다. 마음이 청결하라는 겁니다. 깨끗하라는 겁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화평하라고 말씀합니다. 나를 위해 고난당해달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에게 천국을 주었다는 겁니다. 천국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걸 누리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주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오늘 너에게 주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신앙 고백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라는 겁니다. 예수가 왜 십자가에 죽고 부활했고 하늘나라 승천했고 오늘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가를 고백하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그걸 고백하면 너는 천국으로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신앙 고백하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이 이렇게 살아갈 때 나한테 몹쓸 짓 한 사람이 있습니다. 나에게 아픈 짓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미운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신앙 고백하면 절대로 미워하지 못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삶 속에 고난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힘든 건 압니다. 눈물 납니다. 누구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이 여러분에게 신앙 고백되어진다면 그것 이겨낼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삶 속에 아픈 것이 있고 두려운 것이 있고 미래가 불확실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께서 성령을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으로 신앙 고백한다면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예정하시는 겁니다. 얼마든지 새 힘을 갖습니다. 희망을 갖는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천국입니다. 이 천국을 누리실 때 우리에게 미래의 천국이 분명하게 다가옵니다. 그러게 오늘 신앙 고백하시면서 하나님은 누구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고 성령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마음속으로 고백하시면서 이 고백으로 이 부활절을, 이 고난주간을 맞이하시는 우리들이 되길 바랍니다.